왼쪽으로는 노량진 뉴타운과 여의도, 오른쪽에는 흑석 뉴타운과 반포가 있고요. 위로는 용산이 있어서 입지가 그야말로 최상급지에 준하는 곳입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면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있는 용산역까지 3분 거리, 서울 도심에 있는 시청역까지는 15분이면 갈 수 있고요. 여의도까지는 3분, 신논현까지는 10분으로 서울 3대 업무지구를 전부 다 환승 없이 주파할 수 있습니다. 노량진 1동은 노량진 뉴타운 3구역에서 불과 100m로 가까운 거리입니다. 향후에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 노량진 뉴타운을 고스란히 따라갈 수 있어요. 3구역도 한번 본다면 84제곱 배정 물건이 최소 15억 이상은 필요합니다. 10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본다면 똑같은 물건들의 시세는 2, 3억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재개발이 진행됨에 따라 투자 수익이 계속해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거죠. 노량진 1동도 이곳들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재개발이 진행되면서 높은 시세 차익을 가질 겁니다. 금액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2억대 후반이면 이곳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노량진 1동의 입지는 서울에서도 최상급지에 준하는 입지이면서 1호선과 9호선이 가깝기 때문에 업무지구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파트로 올라설 때 한강 조망을 가질 수 있어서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께 좋습니다.